자 오성첨단소재 함께 보면서 대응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성첨단소재 무슨 관련주까 이거? 대마 관련주, 대마 관련주. 참 웃기죠? 그런데 근데 대마가 갑자기 왜 뛰어? 어 지금 바이든의 사퇴하고 해리스가 이제 후보로 이제 나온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해리스가 이제 이전에 이제 뭐? 하원 상원 시절부터 밀고 있던 게어 그거예요. 이 대마, 대마 합법화. 미국에서도 이제 52개 주인가 그렇죠. 52개 주야, 51개 주야. 아무튼 여기에서도 어떤 주는 합법하고, 어떤 주는 대마가 불법이고, 또 어떤 나라는 대마가 합법이고, 어떤 나라는 우리나라도 대마는 불법인데 호주 가면 대마도 합법이에요. 좀 웃기죠? 근데 대마가 어 치료용으로도 쓰이니까 무조건 배척을 할 수밖에. 개척할 수는 없다. 그런 것도 있어요. 아무튼 이 헤리스가 이제 쓸 슬... 예, 지금 부통령이잖아요. 거의 민주당의 대선 후보직을 확보 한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대 헤리스 누가 되든 간에 어떤 후보든 간에 일단은 부각을 한번 받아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보통 이런 차트가 보면요. 슈팅 어, 크게 나옵니다. 옛날에 우리 대원전선 같은 경우도 보면요 볼까요? 보세요 올라갈 때요 은봉이랑 상승봉이랑 같이 나오면서 올라갔어요 이렇게 그리고 한번 슈팅 좀 나왔다가 횡보하다가 크게 확 올랐죠 그러면은 이 오성총단 소재 같은 경우가요 이런 식으로 슈팅 나왔다가 살짝 횡보만 해주고, 여기서만 놀아주면은, 우리는 거의 뭐, 한 70%, 80% 확신을 가지고, 여기까지도 볼수 있다는 얘기죠. 꼭 이런 종목이 또 정말 강하게 가요. 시총도 낮고, 또, 기간도 안 들어오고, 세력 위주의 그런 종목이죠. 그런데 제가 마음에 걸린 거는, 요거예요 기간, 개인들이 싹다 담았다, 여기서. 또, 자, 7월 19일 볼까요? 여기죠. 7월 19일날 개인이 다 담았는데도 불구하고 슈팅 나왔다가 쭉 떨어졌다가 다시 개법이 일으키면서 올라갔어요. 그런데 여기서부터는 물량이요. 이상해요. 거래량은 분명히 오늘이 훨씬 많이 나고 전날도 많이 난지만은 여기에 그래도 한 3분의 1은 거래량이 나왔는데 여기 찍힌 거는요. 정말 작아요. 안에서 장난질을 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적은 거래량으로 이렇게 많은 하락을 일으켰다? 보세요. 이 정도 거래량으로 근데 여기 찍힌 거는 실제로 많이 안 나와요. 여기서는 에 분명히 1,800만주라는 게 거래가 됐는데 보세요. 없어요. 여기가 다 어디 갔어? 여기 있던 종목들. 그러니까 이게 얘를만 보고선 거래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0128 거래원 입체 분석 하시면요. 미래에셋 창구가 그리고 NH, 삼성 창구 다 새롭게 쓴 창구죠. 키움을 제외한 미래셋은 기타 세력들, 삼성은 기관 세력들 여기는 좀 섞여 있고 지금 얘는 다 매집 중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이런 거래량으로도 충분히 올리면서 안에서 장난질을 많이 한다 얘는 계속 사야 되죠. 우리의 마신호선 여기에요. 딱 여기 가격 이전 박스 건 1,600원대 여기 무너지면 끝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2,200원대까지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목표가는 일단 2,200원이 1차 목표가가 되는 거고 그다음에 2,600원까지. 2,200원에서 절반 던지고 2,600원까지 절반 끌고 가면은 뭐 나쁘지 않은 전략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건. 하지만 여기 무너지면 끝나기 때문에 아마 여기 사이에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 슬 횡보 구간이 나올 때는 됐어요. 한번더올라갔다고 횡보 나올 수도 있겠죠. 지금 RSI도 보면은, 요런 식으로 아마 흘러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내려왔, 이렇게 싹 쐈다가 쭉 내려오면은 한요 정도에 또살 수도 있겠죠. 보세요. 하나, 둘, 셋, 네번 슈팅 나왔어요. 우리는 요 안에서 실제로 많이 안 올라가더라도, 한요 정도, 한 1700원까지만 떨어져도 한번더 사서 1900원에 던지고, 이걸 앞으로 네 번을 더할수 있다는 얘기겠죠. 항상 기술적 분석, 차트 분석을 할 때는 이전 패턴, 이전에 슈팅 나왔을 때 어떤 패턴으로 흘렀는지 이것만 기억하면은 세력들도 거의 똑같은 방법을 써먹기 때문에 이것만 따라해도 돼요. 대신 한번 정도는 덜 따라해야 되겠죠. 네 번이 나왔으면 나는 세 번만. 세 번이 나왔으면 나는 두 번만 해먹겠다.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마지막에 나올지 안 나올지는 사실 미지수거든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아무튼 제가 대응 전략은 대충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매도만 하면 돼요. 절이든절이든 자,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 주세요. 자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어, 완성이 되었고, 어, 두 달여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심지어 머신러닝이라고 들어보셨을 분들은 들어보셨을 텐데, AI가 어, 매일매일 학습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렇게 조목을 포착을... 어, 잘 하다가도 갑자기 또 손해가 나요. 그러면 또 다시 얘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시장 흐름을 파악해서 어, 또다시 수익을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왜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뭐 채널 시청해 주셔서 저에게 영상 수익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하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싹다 제공할 테니까 미리 뭐 미, 비용 걱정 이런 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플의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 그리고 보시죠 이 종목 그리고 종목들. 어, 종목 화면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도 한눈에 볼수 있고, AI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 실시간으로 볼수 있고, 심지어 알람까지 온다. 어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우선은 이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필요 없고, 그냥 어, 플레이스토어 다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아시죠? 플레이스토어라고 여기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다들 어플 설치해 보셨죠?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어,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 구하셔서 어, 그냥 와이파이 키고 이용 부탁드리고 먼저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주식 닥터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어, 초록색 바탕 아이콘 나올 거예요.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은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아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PC 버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용하시면 되니까 더그 PC 버전 제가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다운 받으셔서 프로그램 열기를 하면 됩니다. 어플을 어플 실행하시면 되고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이에요. 그렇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은 로그 로그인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은 딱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스라고 나옵니다. 그냥 간단히 회원가입하기, 여기 가입하기 버튼 누르시죠? 어, 보이시죠? 이거 누르신 다음에 간단히 회원가입하신하고, 어, 하신 다음에 아이디, 비밀번호 써서 로그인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부터 종목 알림, 어, 급등주도 받을 수 있고 종목 분석도 다할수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종목 추천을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설명 드릴 건데 그 전에 제가 이 어플을 개발을 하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있어요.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검색 키워드 입력해주세요. 바로 메인 화면에 바로 나와요. 여기 누르시면요 바로 이런 식으로 종목 입력하라고 나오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궁금한 종목 여기에 입력을 하면 바로 밑에 나올 거예요. 자 손가락으로 그냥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화면이 나오냐? 자 사진 보시죠. 실시간 수급 동향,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과 기간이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이시면은 이제 종목 포인트 딱 여기 보이거든요 여기 종목 포인트 자 보이시죠 여기 종목 포인트가 있는데 어 여기 이제 레이팅 포인트 자 여기 두 개가 있어요 이제 인플로 우 포인트라고 이게 뭐냐면은 이제 레이팅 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장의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어, 상승할 확률이 얼마냐 어, 이런 걸좀 표시하는 거고 밑에 어, 인플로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수급이에요 수급. 결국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수급이 필수적인데 현재 수급을 볼때 상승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걸 표기해주고 이거 두 개를 종합해서 얘가 상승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바로 표기를 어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 혹은 관심 있는 종목을 분석할 때 앞으로도 이상 네이버 이런 거 검색하다가 이상한 정보 들어가지고 괜히 피해 보지 마시고 정말 냉정하게 종목을 판단해서 사셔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수익을 보시길 바랄게요. 이것만 봐도 이 종목의 힘이 강한지 약한지 이런 거다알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 이런 거다볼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이 테마 안에서도 유사한 종목을 볼수 있습니다. 포스콜링스와 유사한 테마의 종목을 또 이렇게 나열해 줘요. 그러면은 이걸 보고 분명히 얘는 오르고 있는데 분명히 다음 2차 테마들이 오를 거 아니에요? 바로 이걸 보고 얼마 안 오른 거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돼요? 폭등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잡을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어떤 종목이 상승할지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가 한층 더 편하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맨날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종목 찾고 이런 시간을 허비하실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어 설명해 드릴 건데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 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모닝 파워랑 돌격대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먼저, 모닝 파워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시초가에서 돌파하는 종목들, 어 이런 장 초반에서 9시, 9시 10분 사이에 나오는 게, 어 여기 나오는 종목들인데, 어 지금 보시면은, 이제, KBI 메탈 같은 경우도 모닝 파워로 들어가 있어서, 바로 얘가 포착한 다음에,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니까, 러 얘가 장 처음 시작할 때가 아니라, 적 제일 시가상 금액이 아니라 이, 이 주식닥터가 포착했을 때 그때부터 퍼센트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승하다가 어제 수급 몰린다 바로 알람을 띄어요. 들어가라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시면 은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 이렇게 알려주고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구독자분들께는 물르니까 절대 걱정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흔히 말하는 이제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어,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자, VI가 걸릴, 어, 발동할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10% 이상 수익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들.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전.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보통 주식을 좀 하다 보니까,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 가장 활발한 거 아실 거예요. 그렇죠? AI도 그거를 이제 알고 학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 밖에 없습니다. 어, 아무튼, 어, 이렇게 제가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뭐 이런 걱정하실 분들 있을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플이 AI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포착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휴대폰 알람으로 즉시 즉시 이렇게, 어, 종목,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고, 볼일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이 울린다 하면 바로 종목 나오고 바로 들어가서 하면 되겠죠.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못낼일 그런 일이 없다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어, 짱짱하게 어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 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소개는 간단해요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고 어, 간혹 가다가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결국 나중에 어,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마이 페이지 들어가면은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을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 이거 보니까 뭐 자동 결제 아니야? 하는 고객들, 고객분들이 있었어요. 어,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은 없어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세요. 이런 거다 무시하고. 여러분 뭐 따로 이 결제 시스템 등록하는 것도 없고, 자동으로 플레이스토어 이런 결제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기간 만료된 분들은, 어, 어플 그 고객센터 1대1 문의란이 있어요. 1대1 문의. 여기에다가 저한테, 어, 저 어플 만료 다 됐다. 기간 좀 넣어주세요 하면 제가 바로 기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아시겠죠? 어, 모두, 우리 모두 이 어플을 이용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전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가 되는 날까지 저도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